상천일월 성신이며 하지우토 오방지신 위각단 아래각단 선앙강 선앙님요. 오늘 여기 조선 땅 태백산맥 정기받은 언양고월 북현무 고원산이 진산이라. 자청용 꿈틀이마다 백운산 지술령이요. 우백호 허리 펴면 가지가늘 신불산이요. 앞주작 안산이면 솥발가 문수산이요. 거기에 중방이면 언양고월 업성이요. 지천열 남천거랑 태화강을 이루고 거거랑 큰보마가 마구뜰을 이루고 자자손손 살아서니 선앙님요 선앙님요. 조상당대 후손까지 안고숙고 애고까지 가닥가닥 달아놓고 남김없이 풀어보자. 고걸립을 하려 하니 이 마을 집집마다 달아맬 곡거리 거리낌 없이 내어주고 안가태평 만수무강 만사형통 누리도록 지극정성 비옵나니 소송감 하옵소서.